먼저 엔진오일은 이제 모빌원 골드를 넣고, 미션은 이제 훅스, 그리고 디퍼 같은 경우는 좀 고민입니다. 지금 모추를 넣을지 아니면은 지금 훅스 140을 넣을지 고민이네요.
저거 타협을 하는 거죠?
그치. 근데 중고차 사오면은 그래도 하는 게 정신 건강에 좋아서 찝찝하니까 상태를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확인을 못하니까.
아, 여기 필터가 여기 있는 거야?
네, 두 개 있어요.
아, 한 500은 나올 것 같은데.
영상에 욕설 당해.
<laughs> 아, 내 영상에 욕설 금지거든.
이게 새 필터다.
새건 좋지.
이렇게 지그재그로 해야지 안 샌다 라고 매뉴얼에 돼 있다.
원래가 휠도 지그재그로 하잖아. 기존 건 어디 거야? 만이었구나, 기존 것도. 와, 필터 상태. 아꼈어, 이거.
깨끗하게.
클리너 파츠 이거 비싸니까 좀 아꼈어. 내 차는 안 해도 돼, 이런 거. 손님들 차나 좀 해드려. 좋아. 삽입. 아, 역시. 물론 뭐 색으로 점도를 확인하는 거는 의미가 없지만, 아, 좋구만. 아주 좋았어. 아, 이게 지금 카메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쪽에 보면은 지금 다 이게 점점점점점점점 이렇게 뭐 흰색 점 같은 게 있거든요. 여기 보면 다 뭐 흰색 점 같은 게 있는데 이게 먼지가 아니라 다 돌방이에요, 돌방. 그 잔돌들이 다 튀겨가지고 이렇게 은하수처럼 됐어요. 지금 보면 이게 다 돌방입니다. 와, 전차주분이 엄청나게 빡세게 탔네요.
이게 다 먼지가 아니고?
예, 이게 먼지가 아니라 다 돌방이에요.
처음 보는데?
근데 이거 너무 심하죠?
이게 다예요 지금.
예, 너무 심하죠. 아까 그 빛 반사돼서 보는데 진짜 다 그냥 점박이에요, 점박이 유리가.
대박이다. 이렇게 심한 건 또 처음 보네. 이 지금 먼지 제거하고도 이게 다 돌방이에요.
아, 예, 다 돌방이에요, 지금.
야, 이거는 교환을 안 할 수가 없네요.
그쵸. 근데 이건 그냥 제 생각인데 약간 좀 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유리가 다 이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마 그쵸.
빨리 달릴수록 약간 생기니까.
이게 그리고 또 같이 붙어서 다니니까요. 앞에 바싹 붙어가지고 똥꼬 빨면서.
와, 근데 진짜 심해요.
진짜 너무 심한데.
예.
먼지인 줄 알았어.
예, 이게 지금 보면 다 점점점점 돼 있는데 먼지가 아니에요. 이게 지금 다 돌방이에요, 돌방.
교환해야죠.
예, 그래서 좀 저렴이 교환하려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순정 유리는 한 얼마 정도예요? 정품 유리?
정품으로 하면 통상적으로 한 150 정도 하지 않을까.
예, 150 정도.
네네.
애프터는요?
애프터는 한 60 정도?
60 정도요?
네네.
오, 가격 차이가 꽤 나네요.
네네.
유리 한번 교체 한번 부탁드립니다. 온 김에 요거까지 차 맡긴 김에 보면은 운전석 시트가 이런 식으로 다 해졌거든요. 여기 side bolster가 이것까지 같이 복원을 하려고 합니다.
네, 페라리 melting 하고 있고요. F12. 지금
전에 599 하고 계셨는데 599는 다 끝났어요?
와.
이거 599 GTB 거예요? 아, 얘도 이러네요.
네, GTV. 네.
오, 얘 심한데?
네.
와, 이거 오래된 차들은 어쩔 수가 없구나.
음. 아니, 뭐 고질병이니까 플라스틱 이렇게 보면. 네.
아, 요거 다 끝난 거예요?
예, 스티어링은 완료된 거예요. 예, 만지셔도 상관없고요.
오, 그러네. 여기 원래 끈끈했었는데, 여기가.
예, 예, 예.
이것 때문에 칼이 안 나.
아, 이거 뭐 실리콘이 튀어나왔네요?
예. 어쩐지 <laughs> 안 나가. 엄청 두꺼운 거예요, 이만큼. 다른 건 요만한데.
하하. 이거 한번 유리를 갈았나봐요. 그러면 그냥 순정 파츠로. 우와, 이게 뭐지?
그렇게 하신 거예요.
<laughs> 아, 이거 뭐야?
개인정보.
네. 한 3개가 나오네요. 3개가. 시카.
네, 시카 액티베이트. 유분기도 제거하면서 이제 마찰면을 약간 거칠하게 바꿔주는 역할을 하고요. 이걸 바르고선 본드나 실리콘을 묻히면 더 경화가 잘 됩니다.
네. 잘 돼요.
네.
굉장히 비싼 압축기.
좋았어. 이거지. 네. 너무 좋아요. 아, 이거 상태가 너무 안 좋거든요?
네, 이게 조금 너무 오랫동안 많이 쓸려서 많이 까졌네요.
네.
네, 조금 더 일찍 했으면은 퀄리티도 잘 나오고.
아, 그래요?
예, 왜냐면 이게 너무 많이 지금 다 해졌어요. 예, 엣지 부분들이, 그 다음에 가죽이 다 벗겨졌죠.
네.
속살이 다 보이고 있어서.
요거 한 얼마나 걸릴까요? 네.
시간은 보통 이렇게 스티치 분리되어 있는 것들은 한 4시간 정도?
4시간이요?
예, 뭐 건조해야 되는 시간도 있고, 면작업도 해야 되고, 예.
이거 때 엄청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서 지금 가죽들이 벗겨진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씩 돌돌돌돌 말릴 거예요.
네. 아,
예, 그래서 어느 정도는 그래도 충분히 주방까지 클리닝을 깨끗이 해놔야지 돌을 조금씩 묻어나네요. 때도 섞여 있고요.
아,
예, 이렇습니다.
아, 진짜 더럽다.
이제 한번 했는데 복원 부위는 아닌데 일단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복원 이외에 주방까지 이제 클리닝을 전부 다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어느 정도 상태인지 한번 비교 한번 해볼게요.
네.
기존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보시면은
우와.
지금 원래 실내는 매트한 게 정상이고 이게 딱 기름때예요.
이렇게 매트에 해야 되죠.
예, 이런 게 다 기름때라서 일단은 전체적으로 한번 클리닝은 운전석은 다 해주고요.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복원 부위 여기서 이제 복원 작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와, 이게 다 유분이라고요? 이게 반질반질한 게?
예, 예, 그래서 이게 보통 정상이긴 하죠.
이게 정상인 거죠.
예.
끝없는 노가다네요.
네, 힘만 쓰면 노가다예요. <laughs>
이게 한 포인트당 그러면은 거의 10에서 20만 원 정도.
네, 그 정도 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클리닝은 서비스로 해드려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광도 마지막에 코팅까지. 예, 그렇기 때문에.
아, 감사합니다. 제 수건 사업 있어요, 수건 사업. 올 것이 왔습니다. 그때 전에 한번 여기 앞유리는 교체를 했고, 틴팅이 이제 기존에, 와, 이 정도면은 요 안 보여, 안 보여. 와, 이거 한 5% 되나 봐요, 5%. 요거 먼저 틴팅 제거부터 하려고 하는데 요즘에 또 바빠요, 또.
왜 꼭 하고 있을 때 오시는 거예요?
<laughs> 네, 바빠가지고 제가 하려고 합니다. 최대한 적셔서, 네, 적십니다. 이렇게 상처를 낸 다음에, 아, 느낌이 안 좋은데요? 안 뜯기는데요? 아, 그냥 이렇게 막 뜯었는데, 아, 10분도 남았다. 아, 이거 보이죠? 이거. 이러면 이제 나가리 된 거예요. 이제 이러면 이거 뜯는데 하루 종일 걸려. 이거. 예, 다 쉬운 게 없습니다. 이게 다 이게 날로 돈 버는 것 같아도, 네, 제가 또 오일샵 또 운영해보잖아요. 그런 게 있습니다. 장사하기 전에는 다 날로 그냥 남의 돈 그냥 쉽게 쉽게 돈 버는 것 같은데 또 어렵습니다. 이렇게 다 직접 한번 또 틴팅 제거를 해봐야지. 그리고 또 틴팅 또 제거하는 것도 서비스인데, 아, 이게 엄청난 서비스를 이렇게 해주는 거구나. 이게 또 압니다.
어우, 이거 봐, 이거. 틴팅지가 얼마나 두꺼우면 이렇게 지금 뜯기죠. 따닥따닥 하면서. 지금 이게 본드 남은 거, 본드가. 괜찮아요. 본드 남으면은 어차피 원석 사장님이 다 제거해 주실 겁니다. 틴팅지 요거. 어둡잖아. 그냥 안 보여, 안 보여. 암흑이야. 어떻게 이런 거를 하고 어떻게 운전을 했죠? 오. <laughs> 오, 보십시오. 본드 없어, 본드 없어. 아, 씨. 본드, 본드. 아, 괜찮습니다. 원석 사장님이 해주실 겁니다. 아, 좋았어. 우선 이 정도만 해도 만족합니다. 좋았어. 아, 이제 좀 운전할 때 좀 편하겠네. 아, 좋았어. 아, 요즘 제가 영상 업데이트가 좀 많이 늦죠? 네, 죄송합니다. 아, 뭐 다 변명입니다. 예, 예전처럼 좀 hungry 정신이 없어졌는지 요즘에 좀 제가 좀 장사치잖아요. 제 장사치. 예, 제 이제 가게를 지금 두 개를 운영하다 보니까, 예, 뉘르24랑 이제 뉘르오일샵 그 두 개를 운영하다 보니까 이제 뉘르오일샵 같은 경우는 오픈한 지 한 5개월, 4개월에서 5개월 정도 됐는데 아직 이제 자리를 못 잡아가지고 제가 그쪽에다가 자꾸 좀 정신을 쓰다 보니까 조금 요즘에 영상 업데이트가 좀 늦어지고 있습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가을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와, 확실히 노틴팅은 못 다니겠네요. 너무 햇살이 뜨거운 게 아니라 따가워요. 예, 따갑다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가을 햇살인데도 이 정도면은 야, 이거 여름에는 거의 뭐 못하죠. 와, 지금 얼굴이 익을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노틴팅하고 진짜 70%랑 차이가 엄청 있거든요. 와, 지금 여기가 얼굴이 익을 것 같아요, 지금. 와, 따가워요, 따가워. 와.
이게 한여름에도 no tinting으로 다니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와, 얘는 진짜 완전 그냥 생유리인지 엄청 뜨겁네요. 어쨌든 그래서 M3 지금 잠깐 타고 오는데도 경쾌하고 되게 좋네요. 예, 너무 좋습니다. 잘 만들었습니다. M4 갖고 있을 때는 이게 M4랑 M3랑 차이가 뭐 있냐, 물론 뭐 저보다 더 뭐 전문가이신 분들도 뭐 더 잘 설명을 해주시겠지만, C63 땐 제가 세단하고 쿠페를 두 개 다 가지고 있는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확실히 명확한 차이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휠베이스 길이도 조금 차이가 나고, 그다음에 이제 차 폭 길이도, 차 폭도 좀 차이가 나다 보니까 W204 C63 때는 확실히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쿠페보다 세단이 조금 더 안정감이 있고 조금 더 뭔가 이 고속 안정감이 좀 더 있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 F80 같은 경우는 M4랑 M3를 두 개 다 타봤을 때 M3가 확실히 더 뭔가 말로 설명할 순 없지만 <laughs> 얘가 더 안정감이 있습니다. 예, M3가 나쁘지 않네요. M3. 안녕하십니까. 역시 바쁘구만. 쉬는 날이 없어, 쉬는 날이. 997이네요. 와, 너무 이쁘다. 아, 마크 1이네. 아, 좋다. 아, 지금 엔카에 991 마크 1 카레라 4 19만짜리 4,900에 떴던데.
그래도 비싸네.
이거지. 아, 근데 이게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일체감 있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틴팅 보면은 이렇게 끝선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게 있거든요. 이제 그게 이제 가다로 틴팅지 잘라가지고 그냥 붙인 거거든요. 물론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는 샵도 있고 그 샵의 스타일이고, 이제 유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붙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핸드 커팅을 해서 완전 일체감 있게 유리와 틴팅지와 정말.
근데 이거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 진짜 많더라고요. 이 유리가 더 열 반사를 못 하는 것 같아요.
오, 맞아요.
왜냐면은 벤츠도 저 지금 노틴팅으로 다니잖아요.
예,
근데 물론 뭐 벤츠는 이중접합에다가 그 사이에 이제 또 필름지를 넣으니까 걔는 노틴팅으로 다녀도 그렇게 막 뜨겁진 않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얘는 따갑더라고요. 지금 가을 날씨인데도.
그래서 다른 차들에 비해서 색깔이 좀 밝게 나올 거예요.
예. 아, 맞아. 얘는 진짜 완전 창문 열린 것 같은 느낌?
예. BM이 다른 데 돈을 많이 쓰고 유리에는 돈을 안 썼더라고요.
예.
M이 80% 정도?
80%? 와, 근데 이거 거의 와, 따갑던데 얼굴이?
오, 오, 쉣. 아, 다행이다. 오, 오, 예, 많이 오른다.
많이 오르죠?
아까가 60 몇 프로였잖아요.
예, 66%.
66%였는데 지금 IRC 95%, 이제 UV 99%. 좋네요. 많이 올라가네요. 좋았어. 이 정도면 만족해.
근데 어쨌든 밝아서 열이 들어온다 보니까.
그래서 투과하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예.
타 업체 놀러 갔다가 막 물어봤거든. 걔네는 농도를 이렇게 밝은 걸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IR 값이 몇이냐니까 그때 50 몇 프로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래가지고 농도가 생각보다 진한데 열 차단율이 되게 낮네 하니까 그냥 아 요즘 필름 다 그래 하면서 막 그러더라고요. 그냥 30% 돼도 막 60%, 70% 정도 된다고.
음.
그럼 그 필름이 문제가 있는 건가요?
등급이 낮은 거죠.
등급이?
예. 아니면은 완전 세라믹이 아니라 금속을 살짝 넣어서 반사로 인해서 일부러 IR 값을 낮췄다던가.
네.
이게 IR 값이 높을수록 뿌연 현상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아, 네.
햇빛을 받았을 때.
아, 네.
그래서 그거를 줄이려면 IR 값을 낮춰야 돼서.
아, 이런 단점이 또 있구나. 근데 얘는 세라믹이라 그게 괜찮은 거예요?
예.
IR 값 높아도?
아니요. 그것도 좋은 세라믹을 써야죠.
아, 그것도 연하잖아요, 농도가.
예.
연한데도 IR 값이 거의 뭐 한 80% 되는 거죠. 이 필름지만 보면.
그렇습니다.
80%면 꽤 높은 거잖아요.
80에서 90%가 대부분 이제 프리미엄급이죠.
프리미엄급.
예.
그러니까 다른 필름은 농도가 45%, 30%인데도 막 60%, 70%밖에 안 하더라고, IR 값이.
그래서 좋은 필름 찾는 법은 IR 값이 높은데도 그런 뿌연 게 적은. 네.
근데 이거는 내가 지금까지 뿌연 거를 느껴본 적이 없어가지고 좋은 거 같아.
네.
이거 여기 지금 잭이 여기 있잖아요.
예, 예. 이게 증상이 어떠냐면은 주행을 하면은 스피커에서 노이즈가 나요. 막 뻑뻑 뻐벅 뻐벅 퍼벅 퍼벅 삐 막 민방위 그런 소리도 나고.
퍽퍽 소리. 맞아요. 네. 오디오 모듈에 물이 들어가면은 많이 벌어져요 지금.
진짜? 와.